옛날 산골에 근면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낡은 쇠도끼 하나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미끄러운 바위에서 발을 헛디뎌 도끼를 연못에 빠뜨렸습니다. 그때 물결이 갈라지며 산신이 나타났습니다. 산신은 금도끼를 들어올리며 이것이 너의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나무꾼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산신은 은도끼도 들어올리며 너희 것이냐고 물었지만 나무꾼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낡은 쇠도끼가 올라오자 그는 기쁘게 자신의 것이라 밝혔습니다. 산신은 그의 정직함을 칭찬하며 세 자루 모두를 상으로 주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탐욕스러운 이웃은 일부러 도끼를 빠뜨렸습니다. 모습을 바꿔 등장한 산신이 금도끼를 보여주자 그는 곧바로 내 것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 즉시 산신은 도끼와 함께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웃은 빈손으로 돌아가 교만과 욕심의 값을 치렀습니다. 나무꾼은 받은 은혜를 절제하며 성실히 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순간의 유혹보다 양심을 지키는 태도가 삶을 단단하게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일러줍니다.